세상에 이렇게 다양한 화이트가 있나? 색감, 패턴, 질감 등에 따라서 조합이 천차만별이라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을 거예요. 벽지와 인테리어 필름 조합을 추천해드리고 인테리어 고민하는 분들께 건강과 안전 모두를 지킬 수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딘 구독자 여러분. 영업팀 박진수 대리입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진 걸 보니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은데요. 요즘 이사나 리모델링 준비하는 분들 많으시죠? 인테리어 할 때 가장 고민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색조합인데요. 오늘은 보기만 해도 눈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인테리어 필름과 벽지 색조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만 조명의 종류와 밝기 등 다양한 주변 환경에 따라서 컬러가 조금씩 다르게 보일 수 있고 다양한 취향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혹시 PD님, 그 거실 벽지는 무슨 색이세요?
저희 집은 흰색인 것 같아요.
안방은요?
안방도 흰색이요.
그러면 지금 촬영을 모니터링 중인 마케팅팀에도 한번 여쭤볼게요. 과장님은 거실이나 벽면에 도어는 무슨 색인지 기억나세요?
벽은 흰색인 것 같고 도어는 조금 밝은 우드 계열인 것 같아요.
대부분 화이트라고 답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역시 흰색이 무난하기도 하고 깔끔해 보여서 선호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럴 줄 알고 오늘은 화이트 계열의 벽지 and 필름 조합을 중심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세상에 이렇게 다양한 화이트가 있나 싶을 정도로 컬러감과 디테일이 모두 다른 제품들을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끝까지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사실 화이트라고 하더라도 다 같은 화이트가 아니죠. 밝은 화이트, 어두운 화이트, 푸른기가 섞인 쿨 톤 계열의 화이트, 노란기가 도는 웜 톤 계열의 화이트 등 미묘한 차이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시공했을 때 전반적인 인테리어의 느낌을 크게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딘에도 아주 다양한 화이트 계열의 인테리어 필름이 있습니다. 저 많은 제품들이 다 화이트야? 할 수 있는데요. 네, 화이트 맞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벽지와 인테리어 필름 조합을 추천해드리고 또 각 제품들이 어떤 색감과 질감을 가지고 있는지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많은 분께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죠. 바로 디아망의 회벽 화이트입니다. 회벽 화이트는 전반적으로 회기가 도는 쿨한 화이트인데 펄이 있어 화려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조명에 따라 상당히 다른 매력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전구색 조명에는 옅은 베이지로, 자연광이나 주광, 주백색 조명에서는 옅은 그레이로 보이기도 합니다. 내가 어떤 공간에 어떤 조명과 매치할지 미리 생각할 수 있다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회벽 화이트의 풍성한 두께감과 입체감, 그리고 단단한 표면과 잘 어울리는 회벽 페인트 02번을 추천드립니다.
우딘의 회벽 페인트 시리즈는 도장의 마감의 질감을 잘 표현한 제품으로서 거친 표면과 입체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인데요. 그 중에서도 02번은 회벽 화이트와 매치했을 때 회벽 특유의 질감을 잘 유지하면서도 차분하게 톤 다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몰딩이나 도어는 깔끔한 민무늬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던 화이트를 추천드립니다. 모던 화이트는 흰색의 쿨 그레이와 몇 방울 섞인 듯한 컬러로 일반적인 흰색보다는 다소 어두운 편인데요. 회벽 화이트와 매치하면 이렇게 두 컬러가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디아망의 퓨어 화이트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회벽 화이트와 훨씬 밝은 화이트로 온 집안이 환하게 보일 것만 같은 컬러감인데요. 질감이 있으면서도 벽지, 필름의 입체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선택하면 됩니다. 바로 페인트필 01번입니다. 우딘의 페인트필은 페인트 고유의 질감을 구현한 파스텔톤 필름의 시리즈인데요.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면 오돌토돌한 질감이 느껴집니다. 그 중에서도 이 01번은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퓨어 화이트와 거의 완벽하게 톤이 일치합니다. 질감이 있으면서 톤이 딱 들어맞는 필름을 찾으신다면 페인트필 01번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되어줄 겁니다. 만약에 질감이 없는 필름을 원하신다면 웜 화이트를 추천드립니다. 퓨어 화이트가 밝은 흰색이긴 하지만 약간 노란기가 있어서 웜 톤 화이트에 가까운데요. 우딘의 웜 화이트의 따뜻한 톤과 잘 맞아서 어울립니다. 모던 회벽 화이트의 경우에는 지금까지 보셨던 벽지들과 확실히 웜한 느낌이 강하죠. 텍스처도 크고 화려하기보다는 오밀조밀한 견고함이 느껴집니다. 모던 회벽 화이트의 특유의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살리고 싶으시다면 웜 화이트와 조합도 괜찮습니다. 일단 컬러톤이 굉장히 잘 맞거든요. 또 이렇게 텍스처 입자가 크기가 작은 제품들은 음영에 지기 되게 쉬운데요. 이런 경우 같은 화이트여도 상대적으로 어둡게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조명의 영향도 있겠지만 한 톤 어두운 화이트 컬러 중에서 고르시는 것도 좋습니다. 우딘의 회벽 페인트 01은 약간 톤 다운된 화이트 컬러로 특유의 회벽 질감이 벽지의 텍스처와 굉장히 잘 어울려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슈가 화이트입니다. 밝은 화이트의 컬러로 천장지로 많이 선택하는 제품 중에 하나죠. 이 제품의 경우 파스텔 중백색과 매치했을 때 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스텔 중백색은 사실 정말 무난하게 어디에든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은 컬러인데요. 지금까지 화이트 톤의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슬슬 생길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파스텔 중백색과 웜 화이트 필름인데요. 확실히 웜 화이트가 노란색 끼가 좀 섞인 웜 톤이고, 이거는 모던 화이트 색상인데 모던 화이트는 확실히 톤 다운된 느낌이죠.
지금까지 실크 벽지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엔 합지 벽지 중에서도 선정해보았습니다. 바로 개나리 벽지의 페인트 퓨어 화이트인데요. 아주 밝은 화이트 톤이고 광택이나 펄감도 전혀 없는 제품입니다. 우딘의 페인트필과 파스텔 중백색 몰딩의 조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페인트필 01의 경우 페인트의 텍스처에 고급스러운 질감이 잘 어울리고 파스텔 중백색은 별도의 텍스처가 없는 민무늬로 벽마감 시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리얼 페인팅 화이트, 이 제품은 크리미한 컬러감이 특징인데요. 우딘의 대표 크림 화이트 컬러인 도브 화이트와 잘 어울립니다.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보일 수는 있지만 이 둘은 정말 하나의 제품처럼 잘 어울립니다. 일체감이 있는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만약 살짝 어두운 컬러로 벽 마무리를 하고 싶으시다면 유백색을 추천드립니다. 벽지보다 한 단계 톤 다운된 컬러와 인테리어 전반적으로 차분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보통 합지 벽지가 통풍이 잘 되다 보니까 피부가 예민한 아이 방에 시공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도브 화이트와 유백색 모두 방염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인테리어 고민하는 분들께 건강과 안전 모두를 지킬 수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white and white 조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이 조합 빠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white and wood입니다. 사실 클래식이죠. 오래오래 질리지 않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대명사와 같은데요. 우딘 인테리어 필름에도 우드 계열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질감이 두드러지는 벽지에는 역으로 나뭇결이 두드러지지 않는 필름으로 마감을 하면 훨씬 잘 어울립니다. 환한 느낌을 살리려면 화이트 계열의 벽지에 네이처오크 같은 밝은 우드도 괜찮고 나르본 오크나 헤이즐넛 오크 같은 필름을 매치하면 인테리어의 포인트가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레이 계열로 넘어가 볼까요? 그레이 컬러는 차분한 느낌으로 실내 공간에 들어갔을 때 편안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그레이는 그린과 매치했을 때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 요즘 선호도가 높은 플랜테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추천해드릴 조합 꼭 체크해보세요. 이 제품은 광택이나 펄감 없이 따뜻한 분위기의 아주 연한 그레이 컬러입니다. 아주 연한 그레이에 옐로우가 섞인 식감이라 우딘의 웜 베이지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밝고 따뜻한 느낌을 연출하기에 적합해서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이번에는 cool mid gray입니다. 이 제품은 실이 서로 교차한 듯한 패턴이 특징인데요. 쿨한 색감이 두드러지네요. 우딘의 도브 그레이는 흰기가 있는 그레이 컬러로 cool mid gray와 색감이 거의 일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패턴이 있는 벽지를 민무늬 필름으로 마감해주면 훨씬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휘황색 93의 그레이. 이 제품은 정말 회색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컬러에 가까운데요. 패브릭 패턴이 있어 입체감이 두드러지는 편입니다. 여기에 우딘의 페인트필 03번과 매치해보면 정말 톤이 딱 맞죠? 페인트필의 거칠지 않고 부드러운 느낌의 입체감 덕분에 한층 더 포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 입체감이 없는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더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딘의 파스텔 그레이입니다. 도브 그레이와 비교하면 확실히 더 진한 그레이 컬러죠. 질감이 두드러지지도 않고 한층 톤 다운된 컬러의 인테리어 필름을 매치하고 싶은 분께는 추천드리겠습니다. LX하우시스에서 올 하반기에 디아망 포티스라는 프리미엄 벽지 라인을 출시할 예정인데요. 우딘 인테리어 필름과 잘 어울리는 조합을 미리 몇 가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벽지 인테리어 필름 조합을 살펴보았는데요. 색감, 패턴, 질감 등에 따라서 조합이 천차만별이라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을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특히 인테리어 필름은 벽 마감뿐만 아니라 도어, 가구, 가전제품, 붙박이장 등 정말 다양한 곳에 시공 가능한 제품이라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죠. 우딘 인테리어 필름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외에도 훨씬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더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인테리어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